안녕하세요, 냉맛평입니다. 오늘은 냉정하게 뽑은 후쿠오카 맛집 모음 10곳을 말씀드려보겠다 생각했습니다. 후쿠오카 여행 같이 가고 싶은 친구에게 보내주세요. 10위 야키니쿠 바텐. 후쿠오카 전체에서 분위기의 일본스러움이 가장 진한 곳, 야키니쿠 노포 끝판왕이라고 해도 될 정도라 생각했습니다. 점수는 7점입니다. 9위 이치란 라멘 본점. 개인적으로 너무 유명해서 까인다라 생각하는 곳. 맛의 레벨 여전히 높고 자기 스타일에 맞춰서 먹는 커스터마이징과 독서실 좌석은 이치란의 시그니처. 점수는 8점입니다. 8위 네지케몬 이자카야. 돼지로 만든 꼬치 전문점. 분위기와 맛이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웠던 집. 텐진에서 한잔하기 딱 좋은 느낌의 이자카야. 점수는 8점입니다. 7위 에비스야 우동. 한국인에게 유명한 곳이라 걱정했지만 맛은 상당했던 곳. 딱 한국인이 좋아할 비빔우동 맛. 점수는 8점입니다. 6위 돈카츠 톤톤. 잘 알려지지 않은 후쿠오카 현지 돈카츠 맛집. 고기 맛이 진하게 나는데 거기다 부드러운 식감까지 일본 본토 돈카츠 레벨을 느낄 수 있는 곳. 점수는 8점입니다. 5위부터는 다음 편에입니다.